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할 것도 부계정 마스터로 올라가기 프로젝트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바로 돌려버리자. 어제 녹화 종료하고 몇 판 더 돌려봤는데 실버로 떨어졌다가 다시 골드로 올라왔습니다. 확실히 팀운도 있는 것 같아. 아, 형들 안녕하세요. 전진 하나, 전진 하나 있다. 형, 나 기억자 먹었어. 기억자 내려온 거 다운이야, 형. 하나 더 필. 하나, 둘 다 필. 박병혁하고 하나 더 필인데 누군지 모르겠다. 필 둘 다 다운이야. Nice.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형들 나 때문에 시끄럽겠다. 어제 들리지도 않았는데 저 형은. Nice. 기억자, 기억자. 어, 뭐야. 테스트하는 거 다운이야? 홀스나, 홀스나, 홀스나? 홀 사운드. 하나 더 다운이고. 나 그럼 2층 보면 되겠네, 나? 나 2층 갈게, 지금. 2층 몰라? 2층. Last 필이래, 형.
라스트
확인. 네, 매트 받았습니다. 바로. 그러면.
정면 왼벽 그대로.
나 쏟아 붙었어. 다운, 다운, 다운.
Mission clear. Blue team win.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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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중통 last 중통 P40. 중통 P40, 중통 P40.
공통?
중통, 중통, 중통으로 왔어. 다운, 다운, 다운.
Mission clear.
네.
와, nice.
Team win.
형들 고생했습니다. 아, 형들 안녕하세요.
아, B, B.
B입구 다운이야, B입구 다운이야. 이거 B 설 때 들어가자, 우리. 1문, 1문, 1문. 1문? 형, 빠져봐. 용용이 형 빠져봐. 편하게. 우리 싸우는 중? 중통 앞에, 중통 앞에. 1문?
나 지나갔어, 지나갔어.
바로 앞에 있어요. 지나갔어요?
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
lag 걸린 거야, 뭐야?
나 B 다운.
B입구 폭 조심하고.
아, 계단 아래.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마 형 오는 거 못 봐가지고 B로 갔나?
Bomb has been planted.
Nice.
Red team win.
Nice. 중통클.
아, 이거 1문
1문 다운.
Mission clear.
나이스.
Red team win.
2층 B입구, 2층 B입구, B입구 봐줄 사람 있나?
들어왔어요.
없나?
비쇼디 쇼디 쇼디.
B입구 받을 사람이 용용님 쇼딘 했다는데 근데? B 있다.
개급 P42. 다시 2층으로.
나 B 잘 볼.
아,
Mission failed.
까비, 까비.
Red team win.
라스트 A.
A는 조용.
Last A다, 이거.
A.
<clears throat> A 조용한데? 어, 뭐야? 아, 깜짝아. 야.
홀 P40, P70, P70, P72. Nice.
Blue team win.
아, 형들 안녕하세요. B롱스나 하나?
First kill! Double kill!
B롱 2명 다운이에요.
아, 이거 A 둘, A 둘, 이거 A 둘 있어.
B롱 2명 다운이고.
내리막, 내리막 질러.
형, 이거 2단설 할까? 아, 아니, 그래. 중길, 중길. 형, long 봐줘, long 봐줘. 아이고, 내가 long 볼게. 롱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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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둘. 비숏, 비숏, 비숏.
돌아올
Nice.
Clear. Red team win.
좋았다, 좋았다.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삐롱포, 삐롱포.
다 못 만들었는데.
삐롱스나 다운. 비숏 다운, 비숏 다운, 비숏 다운. 우리 개삼, 개삼.
계단, 계단, 계단.
디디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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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돼.
어시스트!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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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중길, 중길 P62. 삐롱 봐야 되겠다. 오, nice. 포지 좋아.
동 왔다.
롱 왔다, long 왔다, long 왔다. 비숏, 비숏으로, 비숏으로, 비숏으로. 비숏방으로.
P20, P20. 그치.
Nice.
Mission clear. Red team win.
살짝 하나, 살짝 하나. A 개구와 쪽 하나 있다. 형, 나 개방 봐야 돼. 미안해. A 구 봐줘. Nice. 개삼, 개방필.
설대, 설대.
설대 다운, 설대 다운, 설대 다운. 이거 씨 어떡하지? 하나 필이야, 일단. 어, 깜짝 어디야? 아, 오박스나, 오박스나.
이게 원인지 몰라? Nice.
Clear. Blue team win.
아, 형들 안녕하세요.
First kill.
다운이야, 형 미안.
Fire in the hole. Go away.
전진 스나인가봐.
반대포 안
우리 스나가 없구나. 강제로 B 가야 되겠다 이거. 가자.
B 들어가자.
나 B 입고 들어왔다?
Bomb has been planted.
중통? 형 중통이었어 얘?
이라고?
얘 중통이었어 하나? 파란색 캐릭터.
확인. 에롱 에롱.
에롱.
깡.
형.
Mission clear. Red team win.
기억자 다운, 기억자 다운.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
다시 나이스.
또 다운.
쫀녹이 쫀녹이 그대로 쫀녹 내려왔다.
손목이 P36.
쫀녹 내려왔다. 있어. 쫀녹 오른쪽.
손목디, 손목디.
어시스트.
Nice.
Red team win.
우리 B 들어간다.
<laughs> B부 대기 중 형들. 안 올라가죠? 아, 내가 올라가야 돼 여기 잠깐만. 형?
안 맞아.
<laughs> B부 째고 있다 형. 도망가.
싸우는 중. 설대 맞아요. 설대 그대로. 나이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앵글 B.
있어. 2층 2층.
Double kill.
Mission clear. Red team win.
뭐야 이거 무슨 전략이지? <laughs> Nice 우리 팀. 하스나 맞아 이거? Nice. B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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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그 기억자 기억자.
Nice.
Blue team win.
형들 안녕하세요.
길이 언더 들어왔어.
First kill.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얘 스나인가? 라플이네?
라플 라플.
어디야? 있길?
적배 해줘. 왼쪽 다시.
질렀어? 다운.
정말 너무해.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형 나 상거리 볼게, 상거리 볼게. 상거리 다운.
죽는다는 거야.
센 전진. Nice. 이거 센 전진이었어? 형 이거 삼거리 봐줘. 나 불배 볼게. 하나만 가자. 불배 다운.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향방 크리고. 뒷길 다운이야. Under 하나 있다. Under 하나. 형 이거 삼거리 봐줘야 돼. Under 하나 있었어. B방도 크리고.
디디디.
센, 센.
센 어디? 삼거리?
P20, P20, P20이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디로? B설대로?
반대로, 반대로. 응. 아까 A 쪽으로.
아, 불배로? 잠깐만요. 형, 일로와. 다운.
P20, nice.
Blue team win.
숫자는 P, 맨.
A 설대하고 센전, 센전, 센전. 센전 다운. 센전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얘 B설에, 형, B설에, B설에. B방은 내가 먹어놨거든? 아이고, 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Red team win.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겠습니다. 방금 68점. 벌써 많이 올렸다. 여러분들 안녕.